저기 혹시 <laughs> 아니
네네. 네네네네.
몇 달 전에 이만 이벤트 하셨던 혹시
그분은, 그분은 이제 가셨고, 저는 이제 삼만, 삼만.
삼만?
삼만, 삼만.
아, 네네네. 아, 저기 혹시
네네네네. 아, 인터뷰 하시려고.
아니야.
응.
차가 없어서 그러는데 좀 태워주실래요?
아, 거제도 가는데요.
어디 가시죠? 거제도요?
네네.
안 땡기는데 일단 타시죠.
네네. 내 차인데, 근데 이거.
타시죠.
내 차인데.
안 더우세요?
더운데요?
허세 장난 아니시네요. 어디서 본 건 많으신가 봐요.
어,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 피디님은 거제를 왜 가시는 거죠?
남편 잡으러요?
아, 남편 찾으러 가시고. 아, 남편이 그 집에 잘 안 들어오시나 보네.
지금 한 이틀째 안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멱살 잡으러 가고 있어요.
네네. 그 일을 열심히 하시나 보네.
제 남편 아세요?
저는 모르는데 왠지 느껴져.
네.
그 가정을 위해서 촬영을 갈 거 아닙니까?
네.
그죠?
네.
그러니까 그 영상의 완성을 위해서 집에 못 가는 약간 그런 아픔.
영상의 완성?
네네.
우리 신랑 아세요? 요, 우리 신랑 알지?
뭐 <laughs>
우리 신랑 알지?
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. 근데 이 모자랑 제 모자랑 똑같네요.
어, 진짜네. 누가 사줬어요?
저 우리 마누라가 사줬는데요.
아, 진짜요?
그럼 피디님은요?
저 우리 신랑이 사주는데요? <laughs> 아, 근데 낚시 안 가시나요?
네네. 아, 오늘은 이제 장마, 지금 장마다 보니까 날씨가 안 좋아요. 바다 날씨가.
날씨 가리시나요?
또 뭐?
네네네네네. 근데 바다 날씨도 안 좋고 낚시도 안 가고 거제도는 왜 가시죠?
네네. 네네. 또 구독자 삼만이다 보면은 삼만이 안 돼 보셔서 모르실 것 같은데, 요 정도 되면은 준비해야 될 게 있거든. 싹 이제 또 준비하러 가야죠. 그러면 피디님은 피디 일단 아니시고, 그럼 가정주부?
네. 가정주부.
아, 가정주부시고, 집에 그 인터넷이나 티비는?
네.
그러면은 이 남편 거랑 피디님 거랑 결합을 하셔가지고 그 자동이체 계좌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걸 이제 피디님 걸로 바꾸면 돼.
너 우리 신랑 알지? 우리 신랑 알지? <laughs> 어? 저 여기, 여기 세워주세요, 여기.
예, 예. 아, 여기.
네, 여기에요.
예.
잡았다, 요 놈.
아, 남편 여기 있을 수도 있나 보네요.
거제에서 갈 데가 어디 있겠어요? 여기밖에 없지.
아, 아, 잘 들어가시고, 예.
감사합니다.
아, 들어가세요.
자, 시청자들 반갑습니다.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 시청자님들이 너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제가 구독자 삼만, 삼만 명을 달성했다 아닙니까, 시청자들. 감사합니다. 그런데 요 삼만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.
잡았다, 여보.
근데 이제 방송 중이다. 자, 방송 중이라고.
어? 그랬어? 집에 언제 갈 거야?
이거 다 하고 가야지.
카메라 언제 끌 거야?
삼만인데 그냥 넘어갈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준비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딱 준비를 하고 집에 가야지.
아, 준비하고 있었어? 아, 그랬어?
당연하지. 그래, 가자. 자, 시장도 준비하러 갑시다. 고고. <laughs> 행이 어디도?
야, 안 된대도. 걸어왔어?
행이 어디도?
아, 이게 인데, 아, 오늘, 오늘 아닌 것 같아. 아직, 아직 그 마음이 준비가 안 된 것 같아.
어, 어, 색상 행이 어디도? 시장도 여기에 좋은 물건이 엄청 많거든, 시장들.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시시 형님이랑 같이 갑시다. 이게 물건 보러 가야지.
어디로?
이 물건 좋다.
Go go! Go go!
이 등판에 이거 좋다. 좋다. <laughs> 소개시켜드릴 물건이 엄청 많기 때문에 차근차근 하나하나 봅시다. 어, 낚싯대 쪽으로 손이 간다. 아, 좋다.
일 점 이오공.
이야, 고급 친구.
고급 친구.
이건 보급 친구, 고급 친구.
그렇지, 그렇지.
아, 좋다, 좋다, 딱 좋다. 또 있다고, 형님.
더 있지, 더 있지.
아, 장난 아니네, 진짜.
아, 삼만인데 너무, 너무 작게 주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아, 이래 다 퍼져가지고 뭐 먹고 사노 큰일 났네, 진짜, 얘기.
아.
또 낚싯대 손 간대.
이게 한치 오모리 같아.
이것도 제로 좋은가, 얘.
그렇지.
이야, 얘 제로 돼 있네.
제로 사임이 니를 좀 좋게 보나 봐.
아, 진짜, 이게. 이야, 시장들, 낚싯대 또 있습니다. 삭.
이건 한치 거치대.
거치. 오모리랑 거치랑 삭. 삭. 끝인가, 이게?
또, 아, 있지, 또.
또 있다고, 이게.
삼만인데. 있으면 되게 편한 거. 밑밥통 거치대.
거치대? 어?
검정색 하나, 빨간색 하나.
이 몇 단이지, 이게?
이게 삼 단.
삼 단.
일본 거밖에 없었는데 이런 게 나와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거 써야지.
야, 이 국산이네, 그러면.
그렇지.
와, 좋다, 좋다, 딱 좋다. 또 자꾸 어디 가네, 또 있나, 이게?
가면 다 나오지.
어, 가게에 오늘 많이 돌아다니겠는데. 형, 오늘 손님이 없네. 내 온다고 다 비안하는가 봐, 이게. <laughs>
삼만 유튜브 오는데 가게 비하나야지 그러면.
지구야, 내 왔다, 지구야.
럭키?
지구야, 앉아. 오!
오.
오!
야!
손!
손이 없어. 발밖에 없어.
아, 맞네.
똥개보다 좀 똑똑하더라.
아, 우리 친구. 야, 형, 일 층에도 뭐 있네. 형, 혹시 그거가?
두랄, 두랄루민.
두루 날루민. 두.
항공기 만드는 재질.
어, 어, 알지, 알지. 색깔은 이게 빨간색으로.
짠. 빨간색이야. 남자는 빨간색이고.
어, 만까지 다 있네, 이게.
아, 만까지 됐다.
야, 시장들 이렇게 시시님이 요 삼만 됐다고 이렇게 준비를 다 해줬거든. 요거 싹 걷어가지고 일단 집에 갑시다. 고고. 아, 시장들 이제 집에 갈라 했는데 우리 시시님 또 있다네. 또 갑시다. 형님 또 왔대.
<laughs>
가자, 가자. 어, 집에 안 가시나 봐요.
아, 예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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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삭 삭.
몽크로스에서
아, 몽크로생이. 우리의 몽크로생이 말이야.
floating 원줄이랑 목줄 세트.
어, 좋다 좋다 딱 좋다. 이러면 끝이다 이거 맞지 이게. 야, 시안들, 이 물건 설명만 했는데 한 오 분 가는 것 같은데, 그죠? 이 품목이 많으니까, 그죠? 시안들, 이제 싹 챙겨가지고 진짜 집에 갑시다. 까까. 자, 시안들, 갔다가 이제 집에 왔거든. 근데 또 있네. 또 있어. 이야, 푸짐하다, 그죠? 네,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, 시안들. 자, 우리 신신행님이 지원을 싹 이렇게 많이 해주잖아, 시안들. 자, 근데 이제 제가 협찬을 받고 싹 쓰고 있는 낚싯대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세주 코리아 익스체인지 싹 한번 보여드려야지. 일단 이 익스체인지 상품이 어떻게 되냐? 싹 일 호대, 일 점 오 호대, 이 호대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. 요 일 호대는 딱 빨간색 싹 입문자용으로 가성비죠, 가성비. 그 다음에 제가 요 세대를 다 써봤는데 최고는 이거라. 일 점 오 대 싹 부실이 구십 잡을 때 쫙 쭉쭉 늘어나고 하는 거 있죠. 이거라, 이거. 이게 물건이다. 그 다음에 요 이 호대, 요 이 호대는 선상 가가지고 우리 마누라가 쫙쫙 당겼던 그 이 호대입니다. 요렇게 상품 구성은 이렇게 싹 세대 싹 좋다 좋다 딱 좋다. 그 다음에 요거만 있으면 또 섭섭하지 않습니까? 그죠? 뭐가 있냐? 딴딴 따다단 삭 삭 삭 삭. 우리 낚시할 때 이 소중한 손을 보호해줄 장갑 삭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. 근데 이 장갑만 있으면 이 팔은 어떡하냐고. 요 손까지는 보호가 되는데 팔을 보호를 못하잖아. 그래서 딴 따다단 따다단 삭 팔토시, 자외선 차단 토시 있죠. 삭 장갑 팔토시 세트로 세 세트 삭 이렇게 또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다 좋다 딱 좋다. 근데 요거만 하면은 또 아쉽다 아닙니까? 그래서 요거 싹 이제 또 정리 한번 싹 하고 싹 딴딴 따다단 싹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화이트웨이브 구명복입니다. 구명복 알죠? 싹 앞면에 이렇게 싹, 뒷면에 이렇게 싹. 요 보시면은 지퍼는 이제 와이케이케이 지퍼 싹 들어가 있고, 특징이 있어. 특징이 요 원단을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이물질이 묻잖아요. 이물질이 더러운 거 싹 넣었을 때 물티슈로 한 번만 싹 닦으면은 끝. 엄청나게 깨끗해집니다. 신상 조끼 두 벌 싹 이렇게 갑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또 선상 가시는 분 있잖아. 선상 가시는 분, 이 선상 조끼는 제가 샘플이 없는데 선상 구명복 요 있잖아. 탁 간단한 거 그거 두 벌 또 있습니다. 좋다 좋다 딱 좋다. 자, 시청자님들, 이렇게 해서 이벤트 상품 설명을 제가 싹 다 해드렸고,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이나 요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거는 우리 피디님, 우리 마누라 불러가지고 싹 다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님들, 고고 고고고. <laughs> 자, 우리 피디님 오셨고, 우리 피디님이 설명을 해줘야 돼. 이벤트를 어떻게 진행을 하냐, 이 상품의 주인공을 어떻게 뽑냐, 설명 좀 해줘요.
제가요?
어, 빨리 해줘.
<laughs> 내가 질문할게.
무슨 질문한데?
내가 질문할게. 대답해줘.
알았어.
이벤트 참여 방법.
따단. 자, 시청자들, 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어떻게 되냐? 칠월 이십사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, 여섯 시에 업로드가 탁 될 겁니다, 영상이. 그러면 요 영상을 시청자분들이 보실 거 아닙니까? 그러고 나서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세 시간이죠, 세 시간. 세 시간 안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이왕이면 댓글 달 때 이제 우리 마누라 편집한다고 고생한다 뭐 이런 좀 힘이 되고 따뜻한 댓글 자시면 그런 거 싹 달아주시면 우리 마누라가 하나하나 보고 적는다고, 이 번호를. 우리 시청자들이 댓글을 딱 달아주시면은 그 밑에다가 번호가 적힐 겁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일단은 댓글을 썼는데 밑에 번호가 달린다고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. 그거는 접수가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딱 그 번호, 자기 댓글에 달린 그 번호만 기억을 하시고 계시면 됩니다. 그 번호가 또 어떻게 나오냐, 이제 또 라이브 추첨을 할 거 아닙니까? 통 안에 막 한 오백 개, 육백 개 막 칠백 개 막 팔백 개 막 어, 구백 개 막 이렇게 들어있다고. 그거를 이제 뽑는다고. 싹 뽑았을 때 만약에 우리 마누라가 댓글 밑에 이 번이었다. 그럼 내가 이 번을 뽑았다. 근데 이 이 번의 상품이 이 낚싯대다. 그럼 낚싯대 딱 들고 가면 돼, 시간대. 그러면 이 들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럼 어떻게 하냐, 제가 싹 추첨 싹 해가지고 정리가 되면은 제 커뮤니티에 딱 올려드릴 겁니다. 메일 주소랑. 그럼 그 메일로 주소, 전화번호, 성함 딱 이렇게 세 개 적어가지고 메일만 딱 보내주시면은 일주일, 우리가 택배 싸고 하려면 일주일, 아, 한 일주일 정도 안에 물건 싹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벤트 당첨 상품을. 좋다 좋다 딱 좋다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
자, 그러면은 모든 설명이 다 끝났고, 저희가 영부터 천, 오천, 만, 이만, 이제 삼만까지 될게요. 삼만까지. 그죠? 고기도 제대로 못 잡고 막, 어, 영상 키면은 말만 하고 이러는데, 이런 낚시 유튜브도 삼만이 될 수 있다. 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다. 이거죠, 시청자들. 이게 다 시청자들 덕분이기 때문에 감사 인사는 해야죠. 자, 시청자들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기만 하고 막 제대로 조과는 못 보여드리지만 뭐 우리 사이에 조과가 중요합니까? 그죠? 끈끈한 이 정이 있다니까 우리. 자, 시청자들, 제가 한 유튜브를 한 이 년 이제 조금 넘게 하고 있는데, 음, 한 이 년 동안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막 광고도 찍게 해주시고 이런 협찬 받아가지고 이벤트도 하게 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이 삼만 명이라는 엄청나게 많은 시청자님들도 진짜 너무 감사하지만, 매번 이제 제 영상의 앞부분에 나오는 우리 불량 귀신, 불량 폭격기, 불량 진공청소기, 우리 신신행님이 이렇게 싹 준비를 엄청 많이 해주거든요. 어, 감사하다 아닙니까? 동생 잘 되라고. 야, 우리 신신행님 너무 감사하고, 또 어디죠?
화영!
화형, 우리 화이트 웨이브 형님, 화형 조끼 네 개 싹 또 우리 동생 잘 되라고 해준다 아닙니까? 그죠? 또 어디죠?
세주!
이 가성비 exchange를 만들고 고기 잘 못 잡는 저한테 싹 낚싯대 주면서 한번 써보이소. 네, 우리 바라는 게 없습니다. 그냥 한번 써보이소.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몽크로스.
몽크로스!
우리가 이제 유행이 돼 있죠. 원줄, 목줄, 몽크로스. 그 다음에 제로 조구라는 곳에서도 엄청 지원을 많이 해줬습니다. 구독자님들이랑 나눠가지고 쓰라고. 우리 제로 조구 사장님도 정말 감사합니다. 좋다 좋다.
딱 좋다.
이제 저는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, 시청자님들.
라이브 언제? 따단.
라이브는 요 상품이랑 댓글 이거를 수기로 쓰거든요, 시청자님들. 수기로. 그게 싹 정리가 되면은 커뮤니티에 공지를 딱 하겠습니다. 몇 시에 추첨 라이브를 싹 하겠다. 이제 마무리 하셨죠. 너무 <laughs> 이벤트 영상인데 낚시 어, 바닷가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너무 길다. 자, 시청자님들, 우리는 이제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안녕.